아, 네, 안녕하세요. 차트뷰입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목요일장이 끝났습니다. 전일 미증시가 다우지수는 물론이고 나스닥이나 에스앤피까지 뭐 전체적으로 조정이 좀 강하게 나와서 오늘 한국 시장 자체도 어, 좋지 않을 거라고 좀 예상을 좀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또 기술주가 굉장히 많은 좀 하락이 나왔습니다. 거의 뭐 이 퍼센트에 가까운 일 점 구사 퍼센트라고 하는 하락 추세를 좀 이어갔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오늘 외국인은 굉장히 많은 매도 물량을 좀 보여줬고요. 기관도 사실 뭐 오전까지 그 오후까지도 뭐 매도 물량이 상당했습니다. 근데 어, 기관은 좀 장 막판에 외국인의 물량을 좀 담아서 외국인의 물량도 갑작스럽게 지금 일조 삼천억이라고 하는 순매도세가 좀 생겼는데 좀 기관이 이 물량을 좀 더 받으면서 외국인은 오늘 강한 매도, 기관은 좀 강한 매수를 해주면서 증시가 좀 끝나는 모습입니다. 금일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어, 상승이 꾸준하게 이어지다가 다시 한번 강하게 전고점을 뚫어주면서 어, 금일 신고가를 다시 한번 달성을 했었고요. 어, 근데 이게 한 시가 넘어가는 이후부터는 다시 외국인 물량이 좀 쏟아지면서 이 하락 추세가 좀 더, 어, 짙어지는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. 어, 장 막판에 외국인 매도세가 갑작스럽게 더 몰린 거, 이 장이 끝나고 이 십 분 동안 거의 영 점 삼 퍼센트라고 하는 지수가 밀린 것도 내일 또 금요일 장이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이 좀 불안합니다. 상대적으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매도세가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어요. 오늘 대부분 우량주 중심으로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지수가 조-, 꾸준하게 올라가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. 근데 명일에 혹시라도 코스피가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, 아, 나오게 되면 코스닥은 이 코스피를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시장 분위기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금일 특징주로 꼽고 싶은 종목은 한국전력입니다. 어, 코스피 종목 대부분이 조정이 나온 상태였는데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금일, 어, 외국인과 기관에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늘 장 막판까지 어, 육 점 이오 퍼센트라고 하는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일봉상 종료가 되었습니다. 어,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십일월 이십일 날, 이 금요일 날, 어, 상당히 저점에서 영상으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요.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원전을 조금 탈피하면서 상당한 영업이익이 손실이 좀 나면서 주가가 굉장히 오랫동안 좀 우하향했던 종목인데 어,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게 다시 턴어라운드가 되면서 어, 영업이익이 거의 오조에 가까운 금액 자체가 어, 개선이 되면서 지금 이 주가 자체가 너무 바닥이기 때문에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식으로 추천이 좀 나갔던 적이 있습니다. 어, 추천이 나갔었던 이후로 사실 무섭게 좀 상승이 좀 나왔고요. 어, 일 차 상승 이후에 이 차, 그 삼 차 파동이 오늘 단기간으로 나왔습니다. 이 전고점을 서서히 돌파를 해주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, 금일 외국인과 기관에서 굉장히 많은 자금이 좀 들어오면서 한국전력의 주가 상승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사실 오늘부로 열렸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이 기존에 떨어진 거에 비해서 너무 많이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올라갈 길은 아직 저는 멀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한국전력을 십일월 이십일 날 추천을 드렸었고, 어, 기존에 어, 시월 이십칠일 날 에스씨엠생명과학이라는 종목을 거의 바닥권에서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. 에스씨엠생명과학을 시월 이십칠일, 어, 정확하게 이 차트상 전 저점일 때 추천이 한번 드렸었고요. 그 종목이 굉장히 좋은 상승 추세를 좀 보여줬는데, 어, 일 차, 이 차, 현재 삼 차 단기간으로 이 세 번에 이어서 이 전고점을 뚫어주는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금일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부로 일봉상의 또 종가가 이 신고가를 또 달성을 하였고, 이 전에 고점을 일봉상 돌파를 하였기 때문에 명일주 추가 상승 가능성은 더 있을 것으로 어, 예상이 됩니다. 근데 이 종목은 명일 같은 경우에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재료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됐기 때문에 명일 오전에는 한번 정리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, 한번 돌파가 나온 이후에 이 저항이 적으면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가격 자체가 현재 매수 가격이 굉장히 낮은 상태라고 한다면 계속 끌고 가도 괜찮을 종목이고요. 어차피 신고가 종목은 어, 상승 추세의 끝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욕심을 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좀 특징주를 알아봤고요. 오늘의 관심종목 첫 번째는 한일네트웍스입니다. 어, 한일네트웍스는 이 코로나 이슈가 있었을 때의 변동성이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, 어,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코로나 관련 섹터들의 어, 수급 자체가 현저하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, 한일네트웍스는 현재 바닥을 점점 이렇게 다져가면서 좀 우상향을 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지금의 전고점을 며칠 전에 한번 뚫었고, 이 전고점 이하로 현재 떨어지지 않는 모습이어서 추가 상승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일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어, 지금 영업이익 자체도 꾸준하게 늘어가고 있는 모습이고, 네 번째 분기에 대한 가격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현재 일 분기, 이 분기, 삼 분기를 합쳤을 때도 작년 대비 좀 상승한 게 어느 정도 예상이 됩니다. 십이월 분기가 만약에 좀 뭐 마이너스가 난다고 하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, 근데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한일홀딩스에서 지분을 오십 퍼센트 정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육백억인 거에 비해서 어, 유통 물량이 현재 뭐 이백구십억 정도 어, 수준이기 때문에 이 상승 가능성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일 거라고 어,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기존까지는 테마성 위주로 많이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거의 실적주 위주로 주가가 우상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의 분위기를 어, 잘 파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관심 종목은 티엔알입니다. 어, 티엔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랫동안 이 주가 하락이 이어졌고요. 정확히 화요일날 거의 십 퍼센트대 상승이 좀 나왔지만 어, 이게 바로 저항이 좀 되면서 눌렸는데 이 가격 대비 현재 떨어지지 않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현재 사만 원이라고 하는 중요한 지지선 위에서 티엔알을 사실 오늘 장중에 매수를 좀 진행을 했는데 이제 일봉상 추세가 올라섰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은 충분히 있을 거라고 어, 예상이 좀 됩니다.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가총액이 천육백억에 지금 대주주 비율이 거의 오십팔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거의 한 사십일 퍼센트 정도, 어, 굉장히 낮은 유통 물량을 보여주고 있어서 매집을 하기엔 굉장히 좀 유리하고요. 그래서 티엔알이 뭐 사만 원을 이탈했을 때는 과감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은 종목이고, 어, 이번에 변곡점이 생긴 것으로 예상돼서 앞으로 이 종목이 사만 삼천 원 그 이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유니퀘스트입니다. 어, 유니퀘스트는 최근에 전고점을 돌파해주면서 신고가를 도달한 종목이고요. 어보브 반도체나 이 아이원스라고 하는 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의 우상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, 어, 유니퀘스트도 지금 신고가를 추가적으로 돌파할 가능성이, 어, 충분히 있는 종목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. 어, 이 종목은 현재 시가총액이 삼천오백억 정도 수준이고, 어, 지금 대주주 비율 자체가 거의 뭐 오십이 퍼센트, 오십삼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뭐 유통 물량이 한 사십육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요. 매출액 자체는 높은데 영업이익이 사실 그렇게 높진 않아요. 그래도 영업이익 자체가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, 어, 금리가 떨어지고 실물 경제가 안 좋아지면서 이 부채가 사실상 보통 많이 늘어나는 게 보통인데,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에 반대로, 어, 부채는 좀 줄고 자본 자체가 좀 늘어나고 있어서 이 재무 구조 자체가 이천십구 년보다 이천이십 년이 더 개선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근데 올해 같은 사실 특수한 상황에서 이 재무구조 자체가 긍정적으로 변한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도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. 그리고 반도체 산업 자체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거의 모든 반도체 산업 자체가 좀 상승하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유니퀘스트도 추가적으로 신고가를 어, 갱신할 가능성이 있어서 이 종목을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립니다. 어, 이렇게 오늘은 이 세 가지 종목을 알아봤고요. 어, 제가 최근에 계속 언급드리는 거지만 이 시장의 분위기를 뭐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이 미래의 시장을 좀 예측하면서 좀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간절히 좀 기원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